카렌 카펜터는 1968년 미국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우승하며 리처드와 함께 카펜터스라는 밴드를 결성했어. 그들은 Close to You, Yesterday Once More 같은 감미로운 곡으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고 판매된 음반이 1억 장에 달해. 카렌의 목소리는 천상의 목소리로 불리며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그녀는 항상 자신의 외모에 대한 강박에 시달렸어. 카렌은 드럼 뒤에 숨으며 연주했지만 결국 노래를 부르게 되었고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시작했어. 하루 8잔의 물과 단백질만 섭취하며 10kg을 감량했지만 다이어트 강박은 더 심해졌고 결국 음식 냄새만 맡아도 토할 지경에 이르렀지. 가족들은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건강이 좋아질 거라는 생각에 결혼을 권유해서 결혼한 뒤 남편과 단란한 가족을 꿈꾸는데, 하지만 남편은 이미 카렌 몰래 정관 수술을 받은 상태. 그는 카렌의 재산에만 관심이 있었을 뿐 카렌을 철저하게 외면했어. 그녀는 다시 다이어트에 집착하게 되었어. 결국 카렌은 37kg까지 체중이 줄어들었고 오빠 리처드는 그녀의 건강을 걱정하며 투어를 중단했어. 치료 후 무대에 복귀했지만 다시 다이어트 강박에 시달리며 약물에 의존하게 되었고 결국 급성 신부전으로 32세의 나이에 세상을 떠났어. 외모지상주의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지.